주문, 피청구인 대통령 윤석열을 파면한다.
간첩조작 사건이 있었습니다. 재심을 통해서 다 무죄로 밝혀졌습니다. 그때 검찰의 공소장과 판사의 판결문이 일치한다. 검사의 공소장을 보고 베껴서 판결문을 쓴 부끄러운 역사가 있었습니다. 법원의 흑역사입니다. 알고 계신가요?
예.
이를 질타하는 한 전직 판사의 글을 잠깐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법관들이 언제부터 권력의 눈치를 보지 않고 자유롭게 재판할 수 있게 되었습니까? 1970년대나 80년대는 검사가 건네주는 쪽지를 보고 독재 정권 입맛에 맞게 그대로 판결하는 법원이었습니다. 고작해야 1990년대 민주주의를 위하여 자기 한 몸 바쳐온 수없이 많은 사람들 덕분에 이렇게 달라졌습니다. 요즘 진보 성향 판사들이 뭔가 있는 척하며 타는 목마름으로 같은 민중가요를 목청껏 부르는데 그 사람들이 모르는 것이 있어요. 법관들은 민주주의를 위하여 한 일이 없습니다. 대부분의 법관들은 동료와 선후배들이 학교와 거리와 일터에서 민주화 운동을 할 때 골방에 틀어박혀 공부만 했습니다. 판사들은 고마워할 줄 알아야 합니다. 이렇게 일갈한 전직 유명한 판사가 있었습니다. 누구냐? 이분이 문형배 재판관입니다. 문형배 재판관은 법원의 흑역사에 대해서 이렇게 질타하면서 이제라도 정신을 차려야 한다라고 강력한 메시지를 이렇게 낸 적이 있습니다. 우리 법원 판사들이 한번 되새겨볼 그런 대목이지 않은가라고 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. 이 부분에 대해서 할 말 있습니까?
따로 드릴 말씀은 없습니다.
선고합니다. 탄핵 사건이므로 선고 시각을 확인하겠습니다. 지금 시각은 오전 11시 22분입니다. 주문, 피청구인 대통령 윤석열을 파면한다. 마치겠습니다.